아, 요즘에 검색하다가 이런 물건이 요즘에 없어요.
예. 어떤 물건이에요?
숭실대 입구로 오라 그랬잖아요.
예.
대로변에 있는 건물이에요. 알짜 건물.
지금 현재 얼마예요?
지금 10억대예요.
10억대?
네.
안에 가보니까 좋아요?
어우, 굉장히 깨끗해요. 한번 가보실까요?
오늘의 경매 오픈 채팅방이 열렸습니다. 부동산 급매, 경매, NPL 추천 물건 받아보실 분들 참여 코드 입력이 나옵니다. 전화 주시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만두형님.
네, 안녕하세요. 만두형님입니다.
오늘 어디를 이렇게 또 데려가시는지.
아, 네.
얘가 고향이에요?
아, 여기 고향이죠. 여기 일대조 선조부터 이쪽 지덕사 있죠. 거기 다 있어요.
얘가 약간 고개가 졌는데 저기 지도가 있거든요.
네. 아, 네네.
지도 보면서 좀 말씀 좀 해주세요.
왼쪽으로 가면은, 네, 서울대 입구가 나와요.
반대편. 아, 반대편 지금 버스 다니는데,
네. 그쵸. 저기 보면은 관악구라고 써 있죠.
예, 관악구네요.
저기서부터는 봉천동이에요. 오른쪽으로 가면은, 숭실대역.
예.
여기서는 상도동이에요.
상도동.
이제 현위치, 여기 보면은 살피재, 산마루길이라고 있어요.
예. 예.
여기가 다, 엠코라든지 아파트로 다 바뀌었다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여기가 숭실대학교.
예. 숭실대.
네.
지금 여기 현위치인데 지금 건물 위치는 어디쯤에 있는 거예요?
건물 위치요? 아, 가렸네요. <laughs> 네.
아, 거기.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얼마나 걸려요, 대략?
한 200m 정도 보시면 돼요.
오, 그 역세권이네.
역세권이죠.
내려가 보겠지만 경사도는 어때요?
네. 일단은 봉천고개 하면은 다 아실 거예요.
예. 예.
경상도는 뭐 있는데 그렇게 힘들 정도는 아니에요. 네, 완만해요.
완만하다.
앞쪽으로 가서 상도터널 지나면 바로 용산.
그렇죠, 용산.
네, 왼쪽에는 바로 여의도.
여의도.
오른쪽으로 가면은 바로 사당 지나서 강남, 서초, 강남.
서울대 입구역도 되게 가깝던데.
그 다음에 뒤로 가면은 서울대 입구.
예.
그래서 여기가 버스도 그렇고 지하철도 그렇고 교통이 굉장히 좋은 데예요.
만두 형님 예전에 거주지는 어디셨다고 그랬죠?
네. 아, 축대 있는 집.
아, 축대 뒤쪽.
그쪽에 축대 있는. 네네.
야, 뒤쪽이구나.
여기가 그래도 저쪽에서 보면은 축대 있는 높은 집이에요.
예.
이 건물이에요. 아, 옛날에는 단층짜리 구옥이었는데, 이쪽 올라갔네요?
아, 예전에는 단층이었어요?
네, 단층짜리 구옥.
이게 97년에 준공됐는데 그럼 그 전부터 사신 거였네?
아, 그럼요. 저희가 원래 이쪽도 다 주택이었어요. 근데 여기가 2차선에서, 편도 2차선에서 도로가 늘어나면서,
아, 이것도 도로가 다 확장된 거예요?
그러면서 여기가 인도가 생긴 거죠.
그럼 뒤에 보이시는 건물 안으로 직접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오시죠.
법원 경매 정보 무료로 보실 분 오늘의 경매 앱을 지금 당장 다운로드하세요.
1층은 조금 이따 볼 거고요. 지하 1층부터 지상 5층으로 되어 있는데 지하도 좀 이따 보겠습니다. 먼저 올라가시죠.
이게 건축 연도가 1997년인데 뭔가 좀 다르게 느껴지는 거 없으세요?
오, 예. 깔끔한데요?
리모델링 돼 있죠.
와.
왜냐하면은 현 소유주가 2022년에 본 건물을 매입을 해서 리모델링을 해놨습니다.
오.
이게 건축 연도가 오래돼서 저도 걱정을 했는데 실제로 와보니까 아마 이제 이런 창 같은 경우도 기존 창이 아닐 거예요. 단열도 잘 되고 소음도 잡아주고. 여기 지금 2층인데요. 카메라에서 보일 겁니다. 상당히 깔끔하죠. 비어 있습니다. 전용 면적은 제가 조금 이따 말씀드릴 건데 바로 그냥 임대를 놓거나 직접 사용할 수 있는 창도 되게 이쁘지 않아요?
뭐 사용해도 되겠네요. 네. 아, 통창으로 해놨네.
네, 건물 외관은 조금 올드해 보이는데 내부와 외부가 반전이 있습니다. 이런 건물에 페인트도 다 해놨어요. 물론 이제 옥상이나 건물에 대한 방수는 다 해놨겠죠? 네, 3층 올라가고 계세요. 3층도 똑같네요. 우편물이 도착을 했네요. 경매 관련해서. 기존에는 회사를 썼나 봐요. 중간에 이제 가벽을 해놔가지고 했는데 2층하고 면적은 똑같습니다. 층고도 그렇게 낮진 않아요.
잘 해놨네요.
잘 해놨죠. 4층으로 올라갑니다. 계단 폭도 경사도 완만하고요. 계단 넓이도 상당히 안전합니다. 아, 4층은 또 레이아웃을 이렇게 해놨네. 그 밑에 층 3층은 보이는 중간에 벽을 쳐놨는데 여기는 보이는 부분과 저 안쪽 내실이 따로 있어요. 그렇죠. 뭔 잠겨있어.
네, 딱 사옥으로 쓰기 딱 좋네요.
너무 좋죠. 여기는 5층입니다. 5층에 CEO라고 써 있어요. 여기는 문이 잠겨서 옥상까지는 못 올라가는데 뭐 굳이 올라갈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워낙 상태가 좋아가지고. 5층까지 올라오면서 느낀 건데 기존에 회사에서 이거 매입을 했거든요. 회사에서 통사옥으로 층별로 부서를 좀 나눠서 쓰려고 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법인에서 매입해가지고 직접 쓰려고 리모델링 다 해놓은 건데.
그쵸. 주택도 아니잖아요, 여기가. 올 근린이잖아요.
기존에는 주택이었어요. 지상층이 다 용도 변경을 해놨죠. 그래서 현재는 올 근린생활시설이기 때문에 좋습니다. 링크 땡땡이라는 3층에서 5층 다 쓰잖아요. 여기 소유주예요. 자, 1층에는 임차인 같습니다. 자동차 관련 시설, 지하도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화장실이 남자 화장실이 이쪽에 있네요. 여성 화장실은 위층에 있었고, 지하도 환기가 잘 되게 바깥쪽에 뚫려 있어요. 창고로서도 충분하고, 근데 제가 볼 때 뭐 임대보다도 이제
네. 창고용이네요.
창고용으로 쓰기는 딱 좋은데요, 보니까. 자, 1층 한번 보시죠. 여기는 임대를 놓은 것 같아요. 현재 불은 켜져 있는데 영업하시는 임차인분이 계세요.
네.
계시고, 그래서 자동차 관련 시설이에요. 여기 한번 보실래요? 창 보이시죠?
네.
통창으로 다 돼 있네. 그렇죠. 2층, 3층, 4층. 저 위에 꼭대기층 보시면은 증축돼 있는 거예요. 증축 허가 내서.
아, 그래서 색깔이 틀리네요.
예, 예전에. 그러니까 위반 건축물 아니에요. 정식 증축 허가 낸 겁니다. 그 위에가. 지금 요 부분 있잖아요. 요 부분은 주차장은 아니고 안쪽에서 보시면 이 실외기들 있지 않습니까? 실외기들 좀 몰려 있는 곳입니다. 실질적으로 뭐 사용은 안 된다. 얘가 왕복 7차선 대로변에 있는 건물인데 <laughs> 가시성은 좋은데 이 주변 보시는 바와 같이 뭐 상권이 형성되어 있는 곳은 아니에요. 숭실대 입구역까지 200m 밖에 안 떨어져 있어요. 200m. 역세권이죠.
네. 저게 숭실대학교예요.
어디?
저 오른쪽.
예, 저 오른쪽 저 건물 보이시죠? 숭실대. 바로 저 밑에가 숭실대역입니다. 제가 이제 양코노 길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여기서 보시면 아실 거예요. 이건 다른 건물인데 본 건물이 대로변에 붙어 있었잖아요. 뒤쪽 도로에도 연결되어 있습니다. 한번 와보세요. 자, 경매 사이트에서 이 물건을 눈여겨보다가 한번 유찰돼 가지고 왔는데 공교롭게 우리 만두 형님 고향이고 바로 살던 집 근처에 있는 건물입니다. 심지어 이 건물 예전에 건물주분도 아세요. 건물 후면인데 지금 옥상은 안 가봐서 좀 아쉽긴 한데 증축됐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아까 CEO실이라고 써 있었죠. 그 다음에 4층, 3층, 2층은 사무실로 쓰게끔 1층을 렌탈하고 지하는 비어 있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이 부분 제시의 물건인데 매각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특별히 이것 때문에 뭐 이 건물에 하자가 있거나 문제되는 사항은 없고요. 아까 대로변에서 말씀드렸지만은 이 부분 우리 경매 물건하고 오른쪽 건물 중간에 껴 있잖아요. 이 지적도를 보면 아시겠지만은 지금 이거 셔터로 내려놓은 거 보면은 실외기가 오른쪽에 있는 게 경매 물건 아니 이쪽 건물에 있는 거고 왼쪽에 또 실외기 있거든요. 아마 이제 안전상의 문제로 셔터 내려놓은 것 같아요. 건물 잘 보셨죠? 뒤에 보이시는 경매 건물 상세 스펙 말씀드리겠습니다. 사건 번호 2024 타경 2747이에요. 서울중앙지방법원에서 새해 경매 입찰하네. 2025년 1월 8일 날 진행합니다. 최초 감정가가 얼마였냐? 22억 6,300이었어요. 현 소유주가 2022년 7월에 얼마 주고 사셨냐? 매입을 22억 5천 주고 사셨습니다. 현재 1회 유찰돼서 얼마냐? 18억입니다. 그러니까 2022년에 매입한 가격보다 훨씬 저렴하다. 건물의 용도가 상당히 중요한데요. 올 근린생활시설입니다. 주택이 하나도 있지 않아요. 토지 면적은 약 30.5평, 건물 연면적은 103평이에요. 우리 건물 내부에서 보셨지만 지하 1층부터 지상 5층으로 되어 있는데 지하 1층 창고 용도를 쓰면 좋겠다 그랬는데요.
5층 빼놓고 지하 1층부터 지상 1, 2, 3, 4층이 똑같습니다. 전용 면적 17.85평이고요. 5층은 우리가 못 올라가 봤는데 13.96평, 약 14평입니다. 이중 일반 주거지역 내에 있는데 보시는 바와 같이 대로변에 껴 있어서 가시성은 너무나 좋으나 우리가 생각하는 워킹이 많은 상권은 아니에요. 그 앞쪽 대로변과 뒤에 도로에 접해 있습니다. 권리 분석을 할 건데 지금 보면은 두 명의 선순위 임차인이 있어요. 2층 보증금 1000에 70, 아까 2층 비어 있었죠. 대항력의 요건은 점유를 해야 되는데 점유하고 있지 않습니다. 또한 4층에 선순위 임차인이 있어요. 보증금 월세 오픈 안 됐고요. 비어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1층에 영업을 하고 있는 자동차 관련 시설 임차인은 보증금 4천에 월세 230입니다. 1층 빼놓고 지하부터 2, 3, 4, 5층은 다 비어 있으니까 5층은 저희가 가보지 않았기 때문에 집기가 있는지 없는지는 확인할 수는 없다. 건물하고 토지 등기는 낙찰 이후에 깨끗하게 정리가 됩니다.
그럼 여기 인수 후에 리모델링 하는 것처럼 뭐 좀 들어갈 추가적인 비용이 또 있을까요?
예. 뭐 옥상은 안 가봤지만은 특별히 돈 한 푼 안 들이고 직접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 보니까 월세하고 보증금이 굉장히 저조한데 그걸 좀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혹시 있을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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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실질 가능한 임대 수익, 저 밑에 부동산들도 있으니까 그거 산정해 보시면은 저희는 조사가 됐거든요. 충분한 수익률, 어느 정도 방어할 수 있는 흡족할 만한 수익률 나옵니다. 총평을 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뒤에 건물이 보이는데 건축연도 대비해서는 리모델링이 다 돼 있기 때문에 특별히 돈 들어갈 게 없고요. 현재는 1층 빼놓고는 다 비어 있기 때문에 취득 이후에 직접 통사옥으로 사용하실 수도 있고요. 일부 사무실도 임대를 놓을 수 있습니다. 주차장이 없는 핸디캡은 있긴 하지만 10억대 7호선 200m 떨어져 있는 곳에서 이런 알짜 건물을 찾기는 쉽지 않습니다. 한번 유찰이 됐기 때문에 지금 차수부터 적극적으로 한번 검토해 보시길 바라고요. 이 물건 보시고 궁금한 사항 있으면 저희 오늘의 경매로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형님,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어떤 분들이 이 경매 건물을 취득하는 게 좋을까요?
네. 네. 내가 이 전체를 제 사옥으로 쓰겠다.
네.
그런 분들이 여기를 딱 찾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1층에도 임대 수익이 어쨌든 나오잖아요.
근데,
네, 위로 다 사옥으로 쓰고, 그 다음에 인테리어 다 돼 있고, 그냥 몸만 들어와서 이제 하면 되기 때문에 사옥으로 딱 쓰실 분들 최적화돼 있고.
네. 네. 사업을. 근데 뭐 내부 컨디션 보니까 뭐 사무실로 임대 놓은데도 크게 어려움은 없을 것 같습니다.
어려움은 없죠. 네, 지금까지 만두형님이었습니다.
오늘의 경매 카페 가입은 성공의 지름길입니다.